모래 나라에 온 걸.
죄송합니다.
어?
미안합니다.
어? 뭐? 넌 누구야?
지금 지금 사 점 이 버전 특별 방송 일정 연기 안내. 어제 그 한 네 시쯤에 한 그때 한 이게 올라와가지고 갑자기 연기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연기가 됐어. 이제 와 이제 드디어 푸리나 나오는구나.
환영한다.
와 사 점 이 스토리 얼마나 개쩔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러분 저희는 저희 갑자기 그 일이 생겨가지고 연기합니다. 이런 미치 다른 게 또 뭐 하나 있냐면 이, 어 그러면 이 연기가 되면 뭐 라이오슬리 벤티 픽업 이것도 늘어나는 거 아니냐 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건 좀 개소린. 코로나 때 그거 아예 봉쇄가 돼가지고 일을 못해서 그냥 연장이 됐던 건데 이 방랑자 피브이가 원래 공개보다 미뤄서 공개됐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 뭐 누군가 죽어가지고 중국에서 애도 기간이 가지고 있는 영향이 이유라고 여겨지고 공방이 밀려도 요 업데이 밀리는 일은 없다.
넌 못 지나간다.
라이오슬리 픽업 이백사십 일 안 한다. 공방은 그대로 다음 주 중. 그러고 보니까 그 플스 또 뭐 유출, 공식 유출 났다는데 그건 또 뭐야 근데?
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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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사실 거 하신 거예요.